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여러분, 지금 에스파다, 전플세인, 전플크리스, 전플제이브 이 유닛들을 활용하는 에스파다 전열 회피 즉사 방덱, 이번 시간에는 이 덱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 리첼펫에서 센 것인가? 이 덱의 메커니즘은 무엇인가? 아이템 세팅, 장신구 세팅 이런 건 어떻게 되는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내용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열 에스파다 일 번이에요. 전열의 위쪽에 위치를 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플세인을 위치시킵니다. 중열에 전플크리스, 후열에 전플 제이브를 위치시키죠. 제가 이전에 올렸었던 리첼 즉사덱, 제이브, 크리스 에스파다, 앨리스 전플세인, 여기에서 앨리스를 빼고 전플세인을 기용한 덱이다. 그리고 에스파다를 전열 일 번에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차분하게 개요부터 설명드릴게요. 전열 에스파다 일 번의 경우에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회피 스킬을 사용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전플 에이스 덱 상대로 어떻게 되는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에스파다가 시작을 할 때 회피 스킬을 먼저 사용을 합니다. 일 번이기 때문에 스킬을 가장 먼저 쓰죠. 이 대목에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에스파다를 중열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봤던 전열 에스파다는 회피 스킬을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회피 스킬을 사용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간혹 가다가 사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케바케 갈리기는 하는데 중열에 에스파다를 넣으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 에스파다의 회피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킬 발동, 평타 공격, 이오제 스킬까지도 피할 수 있는 진짜 개사기 스킬이에요. 개사기 효과입니다. 이 회피를 발동을 시켜서 초반에 상대 일 번 유닛을 향한 공격에 버티는 거예요. 이게 매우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전플 제이브 전열, 에스파다 전열 이렇게 실험을 해봤는데요. 에스파다 전열로 회피로 버티는 게 훨씬 더 잘 버티더라고요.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회피가 없으니까 그냥 뚝 맞다가 바로 불사까지 터집니다. 지금 보이시죠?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는. 반면에 에스파다 같은 경우에는 회피 스킬을 발동을 한 다음에 겁나 쳐맞고 있는데 응 만피, 이거 시전 가능하죠. 제이브는 지금 죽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제이브였다면 이미 이 타이밍쯤에 죽었을 거예요. 에스파다니까 지금 회피가 겁나 잘 떠가지고 응 만피, 이거 시전을 했고요. 오히려 뒤에 있던 제이브, 크리스 이런 애들이 분노가 터졌습니다. 여기에다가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패시브 플러스 단일 즉사 일반 스킬 궁극기 전플 크리스 연계까지도 가능한 게 에스파다입니다. 추가로 광역 넘어짐까지 보유한 아주 좋은 진짜로 리얼 개쌉 전플급 영웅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공속 메타 상대로도 에스파다 전열이 확실히 잘 버티고요. 타덱 상대 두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똑같은 미러 덱 만나도 즉사를 회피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스파다가 회피로 버틴 다음에 그 버티는 시간 동안에 제이브가 도발로 상대 유닛들의 어그로를 자신에게 향하게 한다. 그 동안에 에스파다가 죽지만 않으면 차근차근히 맞아줄 거 다 맞고 상대 스킬 잘 빼주고 즉사도 걸고 넘어짐도 걸고 힘싸움까지 가능한 겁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스증템, 쿨감 이렇게 착용을 해도 매우 좋습니다. 레벨이 낮을 때에는 오스증 좋고요. 레벨이 어느 정도 됐다, 잠재력도 다 올렸다, 스증, 쿨감 이런 거 섞어주는 것도 매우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증 또는 쿨감 이, 삼 피스 플러스 알파로 공격력, 치명, 공격속도 이런 거를 섞어주셔도 됩니다. 장신구는 일불사 당연히 넣어야겠죠. 불멸이 있다면 불멸, 회피 스킬을 조금 빨리 쓸 수 있으면 빨피에서 당연히 안 죽습니다. 그래서 스킬 쿨 감속까지 있는 불멸, 분노보다 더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한 자리에는 무기력 또는 스카이트리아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두 가지 중에 결국은 무기력을 쓰는 게 더 낫습니다. 무기력이 없다, 부족하다면 그때 스카이트리아. 두 번째, 전플세인. 이거는 이미 다들 아시죠? 상대 극공, 공속 사수 견제하는 용도. 여기에다가 상대 힐러가 있을 경우에 힐러까지 견제. 전용 장비, 위장 스킬, 치명타 확률 엄청 증가. 이거를 활용한 단일 딜. 여기에다가 단일 스킬에 이호재까지 있고 궁까지 차는데 성공을 하면 궁극기에도 이호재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재다능한 게 지금의 전플세인이에요. 에반으로 대체가 가능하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반 같은 경우에는 상대 극공 공속deck, 이사수 덱이라든지 상대 힐러 덱이라든지 이런 거 견제할 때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전플세인이 잘 육성이 안 돼 있다 그러면 에반으로 쓰시다가 나중에 전플세인 잘 육성을 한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앨리스 즉사방덱이 약점을 극복합니다. 앨리스를 넣을 경우에는 딜 세팅이 매우 잘된 운명 초인 이런 거 넣은 유리deck, 포디나 스파이크 이런 덱들한테 쳐맞다가 끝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상대 딜러라든지 이런 게 견제가 안 돼요. 그리고 즉사방덱이라고 할지라도 즉사로만 효율을 보는 게 아니거든요. 팀싸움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즉사라는 게 결국은 확률 싸움입니다. 여기서 앨리스 이렇게 넣으면 에스파다, 전플크리스 얘네가 즉사를 반드시 성공을 시켜줘야 돼요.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잡아줘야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플세인 경우에는 즉사가 어느 정도 잘 안 들어가더라도 강력한 단일 딜, 이호재 이런 것들로 힘싸움까지 가능하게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all 공속템 또는 공격력 약간 섞어주는 이런 세팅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플세인한테는 공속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위장까지만 쓰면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이런 거 증가되니까 빠르게 공격을 하고 궁극기까지 최대한 빠르게 사용하도록 하면 확실히 이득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장신구가 일불사에다가 무기력, 시간가속, 시간역행, 운명, 초인 이런 것들을 넣거든요. 시간가속은 당연히 공속템이 활용도가 더 높을 거고 시간역행도 마찬가지고 운명, 초인 이런 것들은 공격력템을 쓰지 않더라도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빠른 공속 활용한 딜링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지금 현재는 시간가속, 시간역행 이런 것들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기력 하나는 불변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전플세인한테 무기력을 줄 게 없다, 제이브 에스파다, 크리스한테 무기력 네 개를 다 몰빵을 해줬다 그러면 시간가속, 시간역행 또는 이 시간가속, 시간역행, 디락세 이런 거를 착용을 시켜주겠죠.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시간역행 같은 경우에는 일 피스로는 효율이 구린 편이에요. 이거를 쓴다면 울며 겨자 먹기로 사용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시간역행보다는 시간가속을 더 쓸 것 같아요. 전플세인의 스킬댐, 위장 스킬 이런 것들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시간가속 절대 나쁜 선택지는 아닙니다. 만약에 아이템 세팅이 나는 공격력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 당연히 디락세를 넣는 거고요. 풀공속 일 불사 이 시간가속 방덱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위장 스킬을 사용했을 때 평타로 스킬 쿨 겁나 줄일 수 있겠죠. 하지만 웬만하면 전플세인은 무기력 하나 정도는 달아줘야 한다. 힐러 궁극기, 이사수 궁극기, 상대 궁극기 게이지를 감소하는데 전플세인이 진짜 왔답니다. 빠른 공속. 전플크리스는 광역 이 호제 즉사 때문에 쓰는 건데 얘는 말이 필요 없는 거죠. 단일 즉사, 광역 즉사 스킬, 공포, 궁극기 광역 즉사, 자체 분노 패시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치명셋이 남을 거예요. 남으면 치명셋 또는 여기에다가 쿨감 이, 삼 이렇게 섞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쿨감이 모든 세트가 다 있다. 그러면 에스파다하고 전플크리스한테 이, 삼 세트 이렇게 나눠주면 무난하겠습니다. 장신구는 일 불사 이 스카이트리아 또는 일 불사 일 스카이트리아 일 무기력 기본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전설팩 구간에서는 피해 면역 펫 플러스 신기루, 해요제 생각보다 괜찮을 겁니다. 전플 제이브는 에스파다로 선 어그를 먹으면서 회피로 버틴다. 그러는 동안에 전플 제이브 스킬을 쓰고 도발 사용해서 에스파다로 몰린 어그를 끌어온다. 그 다음에 부활 두 번 효율 싸움에서 매우 좋다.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이 덱에서는 전열보다 후열이 더 좋아요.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단단하고 공격 부분까지 괜찮습니다. 화상 도트댐, 궁극기 효율 매우 좋아요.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일 불사 이 무기력 또는 일 무기력 일 불굴 또는 일 불사 이 불굴 요렇게요. 무기력 사 피스 이상 이렇게 맞춰주려면 전플 제이브한테 이 무기력 이렇게 달아주는 거 매우 좋습니다. 무기력 개수가 부족하다면 일 무기력 일 불굴, 무기력이 아예 없다면 이 불굴 또는 일 불굴 일 바리온도 괜찮아요. 방덱의 바리온 장신구 일반 전설인데도 방덱 한정 효율이 매우 끝내줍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올 방어나 삼 방어 이 막기 이렇게 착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사항이 있어요. 아무리 즉사 콤보가 있고 에스파다고 회피로 잘 버틴다는 측면이 있겠지만 무기력 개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기력 최소 네 개부터가 진정한 효율을 발휘할 거예요. 물론 상대 궁을 봉쇄하면서 즉사 콤보 및 전플세인 단일기로 효율 싸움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력이 부족하다면 상대 궁 최대한 봉쇄할 수 있도록 즉사 효율, 스카이트리아 이런 거 줘가지고 효율을 높이던가 아니면 디락세 이런 것까지 어떻게든 넣어서 죽이던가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하셔야 될 거예요. 즉사 메커니즘상 리첼펫 액티브 스킬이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죠. 이게 즉사하고 매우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리첼펫 일 티어는 바로 이 회피 즉사 덱이에요.
에스파다 회피 스킬 빠른 시일 내에 한 번 더 쓰는 거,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전플 에반펫 같은 경우에는 펫 자체에 피해 감소가 있죠. 여기에다가 타격시 이호재 이게 있기 때문에 전플세인이 시간 역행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 가속 또는 디락세 이렇게 세팅을 해도 충분하다는 측면이 있어요. 단단하게 잘 버티는데 타격시 이호재 이것 때문에 상대한테 데미지 입히는 것도 꽤 좋은 측면이 있어요. 회피 방덱 활용에 있어서는 리첼펫, 전플 에반펫 이 두 가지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전플 루디는 에반 리첼펫 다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플 루는 방덱인데 그냥 눈물 흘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효율 싸움에서 상태 이상 해제 스킬이 있는 건 좋은데 리첼은 개별 적용인데 한 마리만 걸려도 그냥 다 쓰는 겁니다. 이 측면에 있어서 전플 루의 다른 방어 패시브, 방어력 증가, 받는 피해 감소, 이게 상대적으로 활용도가 부족합니다. 즉사한테 터지는 거 막지 못하고요. 상대하고 딜링 싸움을 할 때도 이 정도는 그냥 쉽게 뚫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뒤이어 들어오는 씨씨기 이런 것들에 무력한 측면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활용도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덱을 굴려보고 이렇게 해본 결과도 그렇고요. 리첼이 좋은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개별 해오제 이게 있습니다. 초반 씨씨기 풀고 크리스 제이브 저지불가 사용하고 에스파다는 회피로 버티고 전플세인은 점프해요. 이것 때문에 리첼 에스파다 회피 방덱 초반 모습을 보면 씨씨기에 생각보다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상대가 전플펫은 아닙니다. 전설펫이기는 한데 리첼 이런 모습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한 화면입니다. 자, 전투가 시작이 되고 에이스가 선타를 치죠. 에스파다는 회피 스킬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스가 돌격을 할 때 기절, 기절 이렇게 걸려있는 게 있어요. 이때 리첼의 패시브 효과, 개별 해로운 효과 해제 이게 뜹니다. 이 상황에서 상대 후속 씨씨기 이런 것들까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때 이미 전플 크리스하고 제이브는 스킬 사용이 가능해요. 에이스가 넘어왔으니까 에이스한테 스킬을 사용합니다. 뒤에 있는 이 두 마리 얘네한테는 저지불가 스킬이 있죠. 사수 덱도 마찬가지고 다른 덱도 마찬가지고 뒤이어 나오는 상태 이상 유발 스킬, 기절이 됐든 넘어짐이 됐든 이게 얘네가 스킬 쓰는 그 순간에 맞물리면 자체로 무효화가 되는 거예요. 저지불가니까 씨씨기가 안 먹힙니다. 이게 에이밍 사수 이런 덱일 때에는 에이스 다음에 밍의 광역 기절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전플 크리스, 전플 제이브가 저지불가 스킬을 쓰기 때문에 밍의 기절을 씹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리첼이 루펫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잘 버티는 측면이 있습니다. 액티브 쿨감으로 빠른 즉사중첩 이득 가능하다. 이거는 다들 아실 거죠? 에스파다 회피도 당연하고요. 스킬 재사용되면 스킬 데미지 무시 못하니까 이 부분까지 데미지 이득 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단 초반 리첼이 액티브 스킬, 패시브 상태 이상 해제 이런 거 썼을 때 그때 이득을 봐야 돼요. 그때 이득을 못 보면 전투가 계속될수록 힘이 빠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플 에반과 리첼펫 이거 두 가지로의 활용이 좋아 보이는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전플 루디, 전플 루, 에이스 크리스는 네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전설펫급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이 날아오겠죠.
냉정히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플루 에스파다 회피 즉사덱의 효율이 리첼펫 이런 것들에 비해서 확실히 떨어지는 감이 있거든요. 근데 전플펫 중에서 전설 방덱 이거하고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게 전플루죠. 당연하게도 전설펫 이런 구간에는 덱의 힘이 딸릴 수밖에 없습니다. 레이첼 펫 스킬 쿨 타임 십일 퍼센트 감소, 이것 때문에 레이첼 방덱을 쓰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래봤자 얘는 패시브 십일 퍼센트예요. 피해 면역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 씨씨기에는 그대로 쳐맞고 상대의 딜을 맨몸으로 버텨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초반 한 타임 버티는 상황이 무조건 돼야 됩니다. 이게 안 된다면 전설펫급에서 이 덱은 활용하기가 힘들 거예요. 상대 에이밍 사수, 에이스 포디나 스파이크, 기타 다른 방덱들, 이것들의 딜에 무참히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이 덱은 활용도가 줄어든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그렇다면 이때에는 무기력 이런 것보다는 타악세 활용하는 게 확실히 좋겠죠. 불굴이라든지 바리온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서 버틸 수 있는 힘을 준 다음에 한 타임 버티고 어떻게든 즉사시키고 그 이후에 힘싸움을 노려보는 거. 버티는 순간부터는 무기력을 활용해주면 당연히 좋겠고요. 도감, 유닛 초월 정도에 상당히 큰 영향이 있습니다. 역시 이 덱도 방어도감 칠백, 팔백 초반 이런데 슈페리어 상위, 중위 이런 급에서 방덱으로 활용을 하겠다. 못 버티고 나가리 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밍 사수, 스파이크 포디나 이런 덱들한테 어느 정도는 버텨야지 승률이 나오는 덱이에요. 승률 좋게 짜기가 생각보다는 힘들 겁니다. 에스파다의 육성 정도도 매우 중요하고 제이브의 육성 정도도 매우 중요하고 기본 방덱 베이스인데 상대 공속, 스킬 연계, 씨씨기 연계 이런 거에 취약한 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건대 이 덱을 견제하고 싶다, 나는 공속펫이 있다, 점프 레이스가 있다, 그러면 전설 클레어 신규를 착용을 하고 유리한테 극공셋을 주고 이러면 이 덱 상대하기가 생각보다 쉬울 거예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